반말을 하며 매너를 요구하는 오늘의 쓰레기.
넌 못 지나간다.
이때까지는 몰랐다. 이 녀석이 얼마나 빌런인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 혼자 죽더니 갑자기 한방 단어를 쓰지 말라고 한다. 참고로 이 방은 안전 설정이 되어 있어서 한방 단어를 못 쓰는 방이다. 어렵지도 않은 거에 개복치마냥 뒤지면서 내 탓을 시전하길래 어이가 없어 설명해줬는데 드디어 악질 채널이 구독자 이백 명을 돌파했다. 채널이 더욱 커진다면 다양한 이벤트나 시참 컨텐츠도 구상 중이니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한 번씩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겠다. 갑자기 급발진 삼 단계를 풀악셀로 밟아버리는 금쪽이. 마침 심심했는데 잘 찾아왔다. 우선 이 금쪽이의 문제점을 진단해보도록 하겠다.
오케이.
정말 오질나게 못하는 오늘의 금쪽이. 지도 쪽팔린 줄은 아는 모양이다.
예.
자, 이제 결과가 나왔다. 우리 금쪽이를 원숭이 새끼에서 사람으로 진화시킬 방법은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그렇다, 없다. 솔직히 말해서 이런 녀석이 어떻게 사람이 되겠는가. 차라리 옆집 뽀삐를 사람으로 진화시키는 게 더 쉬울 것이다. 이 녀석을 갱생시키기는 어려울 것 같으니 최대한 오랫동안 고통스럽게 조져보도록 하겠다.
오케이.
예.
예상한 대로군.
No! God, please!
Somebody help me! 넌 못 지나간다.
좆까.
Wow. Wow.
좆까.
Yeah! Woohoo!
쪽팔림을 이기지 못하고 런을 쳐버린 금쪽이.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 금쪽이는 상대를 매우 잘못 골랐다. 우선 금쪽이를 다시 초대해보자.
오케이.
그러나 예상대로 내 초대를 무시하는 녀석. 그러나 대답이 없는 금쪽이. 혹시 탈주해버렸나 걱정하던 순간, 아하, 우리 금쪽이는 아직 정신을 못 차린 듯하다. 아쉽게도 잘 살아있는 우리 금쪽이. 차단한 척 하다가 결국 대답하는 금쪽이. 우리 금쪽이가 아직 덜 쳐맞은 모양이다. 한 일 분쯤 고민하다가 결국 사람들 앞이라 그런지 결국 수락해버리는 금쪽이. 이전에 발렸던 걸 까먹은 금쪽이. 능지가 금붕어랑 비슷한 모양이다. 졸지에 구경거리가 된 금쪽이. 그래도 기다리라 하는 걸 보니 올 마음은 있는 모양이다.
Nope.
혹시나 우리 금쪽이가 탈주할 수 있으니 여기서 왜 나오냐는 분들이 있을 텐데 난 다 계획이 있다.
오케이. 폭탄 받아라!
그렇게 여기저기 홍보한 후 결전의 시간이 왔다. 시작도 안 했는데 입만 오지게 터는 금쪽이 뒤지게 시끄럽다.
오케이.
그렇게 게임을 시작했는데 이 참신하게 멍청한 녀석이 귓말로 단어를 쳤다. 다시 들어온 녀석 많이 쪽팔렸는지 아무 말 없다가 애써 웃어본다.
오케이.
좋다.
결국 실력도 딸리고 말빨도 딸리던 금쪽이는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고 한다.
축배를 들어라.
그렇게 우리 금쪽이는 나가서조차 박제를 당하며 두 번 다신 크투리오에서 볼 수 없었다고 한다.